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로금천 리포트입니다. 아, 폐렴 증세로 입원 치료를 받고 있던 김대중 전 대통령이 이천구 년 팔월 십팔일 오후 한 시 사십삼 분 서거하셨습니다. 아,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 측은 팔월 십팔일 오전 투석, 투석 과정에서 아, 김 전 대통령의 혈압 등이 낮아지면서 상태가 악화됐고 한 시 삼십오 분에 김 전 대통령의 심장이 정지됐다가 다시 뛰기 시작했지만 한 시 사십삼 분에 서거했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지난 이월 김수환 추기경의 영면에 이어 노무현 전 대통령의 비보로 눈물이 마를 겨를도 없이 한국 민주주의 거목 김대중 전 대통령의 서거까지 우리 국민들은 정신적 지주이자 위대한 지도자를 잃은 슬픔을 오랜 세월 간직하고 살게 됐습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을 추모하는 분향소가 마련된 각 구청과 거리 분향소는 지도자를 잃은 슬픔에 휩싸인 국민들의 추모 물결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엄마 아빠 손을 잡고 나온 어린이에서 학교 수업을 마치고 나온 청소년들과 거동 불편한 어르신, 퇴근길에 만나 고인의 영전에 국화꽃 한 송이를 바치는 맞벌이 부부. 우리나라의 풀뿌리 민주주의를 진정한 민주주의 반석 위에 올려놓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김대중 전 대통령. 소책자 형태로 만들어진 일기 모음, 인생은 아름답고 역사는 발전한다. 김대중 전 대통령이 서거하기 전에 남긴 마지막 일기를 보며 삶의 흔적을 고이 간직하려는 사람들. 고인은 일기에서 민주주의를 위해 목숨을 바치고 투쟁한 일생이었고 경제를 살리고 남북 화해의 길을 여는 혼신의 노력을 기울인 일생이었다. 내가 살아온 길에 미흡한 점은 있으나 후회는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통과 핍박을 받아도 국가와 민족을 위해 자신의 몸을 던졌던 고인의 유지를 받들어 계승 발전시켜 나가는 일은 이제 우리 모두의 몫으로 남았습니다. 사이버 공간에서도 고인의 넋을 기리는 추모의 결로 가득합니다.
김대중 대통령님 하면은 제일 먼저 민주주의가 떠오르는데요. 어, 마지막까지 눈을 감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 국민을 걱정하시고 나라를 걱정하시면서 가셔서 마음이 더 아프시고요. 아프고요. 또 먼저 서거하신 노무현 전 대통령님과 또 민주화 동지이기도 하시고 그분들의 뜻을 앞으로 잘 섬기면서 어, 미약한 힘이나마 보태서 어, 그분들이 원하시는 나라가 되도록 열심히 살겠습니다.
고인의 영정 앞에 참았던 눈물을 쏟으며 오열하는 아내를 위로하는 남편. 분향은 마쳤지만 차마 발길이 떨어지지 않는 듯 시선은 고인을 향해 머물러 있습니다. 천진난만한 아이는 엄마 아빠가 오늘 흘린 눈물의 의미를 언제쯤 이해할 수 있을까? 남북이 통일되어 오늘을 기억하는 그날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구로금천 리포트 신종태입니다.